안녕하세요. 필리핀 김원장입니다. 비가 갑자기 어마어마하게 쏟아졌어요. 지금 저희도 여기 보면 지금 갑작스럽게 폭우가 내려가지고 빗물로 찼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지금 이 소리 들리세요? 소리 나거든요. 지금 정전이 됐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지금 불이 들어와요. 왜? 지금 들리는 이 소리가 바로 발전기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저희는 정전이 돼도 끄떡이 없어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뭐 기름이야 좀 많이 먹긴 하겠지만 그래도 불이 들어온다는 거 아주 뿌듯하고 행복한 일이죠. 애들은 아까 저기 지금 보면은 수영하라 그래서 했는데 비가 엄청 내렸잖아요. 나와라 라고 얘기하려고 하는데 지금 비가 또 그쳤어요. 그래서 또 수영하라 그랬습니다. 한번 또 놀 때 신나게 또 놀아야죠. 그래야지 또 기분도 풀리고. 그래도 여기 지금 한강 됐는데 빨리 물 좀 빠져야 되는데, 제가 영상에 담지는 못했었는데 저희 부원장님, 저희 와이프하고 제인이가 잠깐 한국에 갔다 왔어요. 장모님 병원이랑 이제 검진 받을 일이 좀 있어서 일주일 정도 이제 한국에 다녀왔는데 오면서 한국에서 좀 소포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지금도 이 영상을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 제 거 오즈모 포켓이 저번에 와이프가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막 화면이 액정이 계속 흔들리고 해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 단품으로 주문을 했고, 왜냐면 다른 이제 그 뭐 외장 마이크나 이런 거는 여기다 다시 이제 연결하면 되니까 지금 하나 주문해서 왔고요. 또 자, 이거는 뭐냐면 이제 전기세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전기요금 측정하는 거를 다 좀 달아보려고 해요. 얼마나 전기를 많이 쓰는지. 그래서 한국에서 지금 유튜브 보고 저희 팀장님이 이걸 한번 달아보면 좋겠다라고 해서 주문해서 이제 설치를 한번 해봐야겠죠. 저희가 이제 학원에서 전기 초과비는 지금 따로 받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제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고 안 끄시는 분도 있고 해서 이거를 설치해서 정말 너무 전기세가 지금 너무 많이 나와요, 저희가. 그래서 차후에 더 많이 나오면은 이거를 설치해 보려고 지금 한국에 이번에 지금 저희 부원장님 다녀올 때 주문을 좀 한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꼭 보여드려야 되는 거. 참. 감사합니다. 제가 아직 이런 걸 먹을 나이인가 싶기도 한데 이제는 조금 먹어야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고, 인진쑥 뭐라고 써있죠? 청결한 인진쑥 발효 열정. 이거는 청결한 홍도라지 발효청. 이거는 청결한 흑마늘 발효 산기청. 네, 저희 또 학부모님, 저희 유학생 부모님께서 저를 위해서 이걸 하나 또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예전엔 진짜 이런 거 오면 잘 안 먹었거든요. 요새는 이런 거 오면 잘 챙겨 먹어요. 왜냐면 건강하려고.
이 뭔 개!
아, 이게 점점 사람이 조금, 네, 저도 아파 보니까 이제 안 되겠더라고요. 아, 예전 같지 않아요. 아직 젊기는 하지만 그래도 몸에 좋은 걸 이제 챙겨 먹을 나이입니다. 요새 비타민도 꼭 빠지지 않고 먹고, 이거 보니까 하루에 한 숟갈씩 먹으면 좋대요. 참, 야, 진짜 예전에 이런 거 누가 주셔도 저도 부모님들 선물로 드리거나 했는데, 다 제가 먹기에는 좀 그렇고, 보고 저희 어머니 또 하나 드리고, 저희 미샤쌤도 하나 먹고, 하나는 제가 먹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건강하게 먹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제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지만, 네, 근데 요새 핸드폰이 기능이 너무 좋아서 또 화질이 또 괜찮게 나오기도 해요. 근데 다시 이제 오즈모 포켓을 들고 다니면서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고프로를 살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오즈모를 쓰던, 네, 사람이다 보니까 고프로보다는 오즈모가 나을 것 같아서 오즈모를 하나 더 주문을 했고요. 아, 다시 이제 원활하게 언제든지 카메라를 꺼내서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많이 좋아졌죠? 진짜 체력이 많이 회복되긴 했어요. 근데 오늘 와이프랑 제인이 오고 나니까 진짜 더 회복됐고, 또 이런 좋은 걸 또, 아이고, 또 이런 좋은 걸 보내주셔가지고 보기만 해도 기운이 그냥 부쩍부쩍 나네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잠시 저녁에 외출을 좀 했습니다. 여기는 프렌드십에 있는 버거킹이에요. 미샤쌤이 한국 갔다 오자마자 또 우리 유학생 아이들 저녁에 야식 좀 사준다고 유학생 아이들하고 다 같이 외출을 좀 했습니다. 자, 어우, 많다. 이렇게 지금 다 저희 아이들 앉아있네요. 뭐를 시키려나? 뭐 시켜요?
와퍼.
네.
자기 큰 거 작은 거?
저 작은 거.
작은 거?
네, 저녁이니까. 지금 동네에 있는 맥도날드를 갔는데 오늘 일찍 닫았어요. 이 건너편에 지금 졸리비도 있는데 주차장에 차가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이제 졸리비는 못 가고 지금 버거킹 쪽에는 사람도 없고 주차장도 한가해서 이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어우, 언제 이렇게 애들이 많아졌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2명 안 나왔는데 총 인원은 13명이네요. 아, 많아졌다. 아니다, 3명 안 나왔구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아, 총 16명이네. 어우, 많아요. 역시 저희가 아, 제 입으로 얘기하기 좀 창피한데. 네, 조기 유학 전문, 네, 학원 맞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가족연수, 조기 유학, 주니어 전문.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우선은 애들 맛있는 간식 좀 사주고 영상은 조금 이따 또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니, 메뉴가 끝이 없어. 아, 대박. 사람 많으니까 진짜 엄청 기네, 엄청 길어. 야. <laughs> 아니, 저 끝에 한 명 누가 있길래 누군가 했더니 저 일행이 아니네요. 다른 사람이었어요. 깜짝 놀랐네. 큰 거 시키지 조그만 거 시켰어.
아이, 소화가 안 될까 봐.
<laughs> 아, 야, 지금 8시 넘었는데 이거 먹고 자면은, 야, 너 얼굴보다 커 이게, 시우야. 아, 준섭이 진짜 까불까불해, 까불까불. 천천히 먹어. 알았지? 아, 엄마가 너 표정 좀 맨날 제대로 똑바른 표정 좀 하래, 준섭아. 저 이번에 캠프 왔다가 새롭게 이제 유학을 시작한 5학년. 아, 근데 너무 까불대, 5학년 진짜. 표정 밝게. 오케이. 슬픈 표정.
너무 귀여워.
아유. 다들 맛있게 잘 먹고 있네요. 저도 이제 햄버거 좀 먹고 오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죠. 아, 근데 조금 아쉽네요. 뭐 좀 더 먹고 싶다. <laughs> 잘 먹었어? 가자.